우리 민혁 씨가 또 슈키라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뭐 한 소절 시작.
네, 네. Oh, 그 어떤 누구보다 사랑하는 너야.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너야.
와.
감사합니다.
일 단계 오엑스 퀴즈입니다. 엘리제를 위하여는 쇼팽의 작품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오, 가볍게. 네, 이 단계 초성 퀴즈입니다. 지금부터 두 개의 초성을 드리겠습니다. 콜라 할 때 키읔과 리을 삼 초의 시간 드립니다.
카레.
오, 굉장히 빠르신데?
볼까요?
네, 삼 단계 상상 퀴즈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승연 씨 그리고 디제이 려욱 씨가 각각 제시어를 하나씩 드릴 거예요. 잘 들으시고 연상되는 것을 맞춰주세요.
음, 따뜻한 밥? 밥?
따뜻한 밥.
아,
네.
음, 그리고
봐도 봐도 보고 싶은?
봐도 봐도 보고 싶은.
네.
네, 저는 라디 하겠습니다.
아,
엄, 엄마?
아.
뭐라고요?
엄마요?
엄마!
와우, 와우.
네, 봐도 봐도 보고 싶은 라디 씨가 돼가지고. <laughs> 예.
사 단계 절대음감 퀴즈입니다. 미를 정확하게 내주세요.
미, 미.
오,
와우.
헐.
잠깐 맞았어요?
이게 애매 애매.
애매해.
자, <laughs> 정확하지 않았어요.
기회는 몬스타 팀으로.
자, 몬스타엑스.
레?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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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오.
어,
오, 역시 기현이.
참 몇 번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예,
네, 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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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예.
이곳은 남자 손님에 대한 접대 공간으로 주택 외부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생긴 이유는 우리나라가 유교 사상으로 인해 가족 간의 지위와 남녀 생활의 구별을 엄격히 하기 때문입, 때문, 때문인데요. 어, 요즘으로 따지면 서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청취자 먼저 첫 글자 정답을 말씀해 주세요.
남자 손님.
오.
어,
서재?
어렵긴 해요.
자, 제한 시간 가보, 네?
도, 도, 도?
도.
도, 이어서 랑,
아, 랑.
랑이요?
<laughs> 도랑,
드랑.
도랑이요?
오 초의 시간 갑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자, 정답은 뭐죠?
사랑방.
사랑방입니다.
아, 사랑방.
네. 오, 진짜 잘 맞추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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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도랑에서.
에...
헷갈리죠.
도서관.
자, 우리 벌칙을 어, 그러면 하나 뽑아
<laughs>
아,
주시고요.
네.
그렇구나.
네.
아, 벌칙.
사실 뭐 요거는 민혁 씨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밖에 나가서 대한민국 박수 담아오기.
에?
알겠습니다. 뭐 뭔데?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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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팬들이야? 팬들이 뭔데? 대한민국 유도해서 해달라고 했어요. 저 대한민국 외치면 돼요? 네. 대한민국하고 짜잔. 아니야, 모르겠어. 대한민국 한번 따라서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대한민국! 한 번 더. 다 같이 사진 그만. 사진, 사진 잠깐만. 사진 잠깐만. 사진 잠깐만. 빨리 시간이 없어요. 나 처음 라디오야. 대한민국! 오케이! 알겠어. 어, 이건, 이거 지금 처음 하는 거야? 아, 너도 처음이야? 너도 처음이야. 아니, 라디오 이거 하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본 적이 처음이야.
궁금해 듣고 왔고요. 우리 노래 나가는 동안 영상을 담아왔죠. 영상은 저희가 따로 공개할 예정이고요.
<laughs> 이어서. 오.
지금 목소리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굉장히
오케이, 오케이.
자,
다급했어요.
어.
가볼까요?
일 단계 오엑스 퀴즈입니다. 우편번호는 우리나라에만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X!
오. 오.
네, 이 단계 초성 퀴즈입니다. 지금부터 두 개의 초성을 드리겠습니다. 잔디할 때 지읒과 디귿, 지읒과 디귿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는 뭘까요? 삼 초의 시간 드립니다.
자, 자두.
자두!
와우.
어우, 빠르신데.
어, 자두.
삼 단계 상상 퀴즈입니다.
음, 어우, 이거 내가 할라 했는데.
각도.
어,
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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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탑!
탑.
탑.
저는 이탈리아.
아.
아, 일단.
이탈리아.
이탈리아.
에펠탑?
에펠탑!
아.
아니고요.
아.
자, 요거 씨엘씨가 받아주시고요.
네, 피사의 사탑.
네, 피사의 사탑.
피사의 사탑!
아,
바꿀 수 있는 기회 한번 드릴게요.
아, 안 바꾸, 안 바꿀게요.
어, 네, 안 바꾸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야, 피사의 사탑이죠.
네, 사 단계 절대음감 퀴즈입니다. 료.
<laughs>
아.
지금 반말한 건가요, 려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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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려욱씨라 해도 되는지 몰라서.
아유, 려욱 씨죠, 당연히.
아, 그런가요? 레를 정확히 내주세요.
레,
오.
오!
오.
오!
어. 이것을 영어로 하면 anyway, 일어, 일어로 하면 소레나노니, 불어로 하면 매입니다. 화제, 화제를 앞의 내용과 연, 관련시키면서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때 쓰는 접속 부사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청취자 먼저 첫 글자 정답을 말씀해 주세요.
어,
와, 진짜.
아?
아,
아? 아, 이.
아이, 아이코,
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코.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정답 뭐죠?
그런데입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그런데 인정하고 싶어요.
자, 앙드레김 패션쇼 피날레처럼 이마 맞대고 손깍지 끼고 서로에 대해 칭찬하기.
아, 칭찬.
맞아, 이런 것쯤이야.
어, 비지엠.
예은아, 너 오늘 가르마 바꿨는데 너무 이쁘다.
네. 아, 언니 오늘 웨이브 한 거 너무 예뻐요.
이쪽 보고 카메라 보고 어 그렇게.
네. 어, 예은아, 오늘 화장이 너무 귀엽게 됐어.
어, 언니는 평소에도 예쁜 것 같아요.
어, 예은아, 너는 오늘, 어, 너무 생머리가 아름다워.
전 언니의 목소리를 너무 좋아해요. 예뻐요.
난 너의 귀여운 목소리가 너무 부러워.
저는 언니 그, 어, <laughs> 어,
없어?
어.
자,
네.
네, 네,
저 원래 진짜 하거든요.
네.
진짜 하실 것 같아요.
네. 자,
좋습니다.
아,
제 버킷리스트 중에 라디오 사연 당첨되기랑 전화 연결하기가 있어요. 꼭 이뤄졌으면
음.
오.
좋겠어요. 그리고
고슴도치는 겨울잠을 잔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오!
오!
어, 우와.
오.
지금부터 두 개의 초성을 드릴 거예요. 벌칙할 때 비읍과 치읓, 비읍과 치읓으로, 비읍과 치읓이요.
네? 배추.
배추!
아, 네.
오, 배추.
배추.
아, 자, 이런 식으로 시간 벌면 안 되고요.
오, 배추.
<laughs> 커플,
커플?
커플. 음.
어, 저울.
저울,
커플 저울?
저는 놀이터. 네.
어, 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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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잘 들으셨죠? 이 중에서 라를 정확하게 내주세요.
네. 라.
아, 세차게.
아유,
자, 우리
솔이요.
음, 음, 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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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어.
오.
자, 찾아가기 없기
오.
다행이다.
이제부터 어,
네.
<laughs> 찾아가, 찾아가.
딱 집어야 돼 이제 찾아가기 없기.
네.
이것은 십구 세기에 미국에서 탄생한 음악극의 한 형식으로 음악, 노래, 무용을 결합한 것입니다. 슈키라의 디제이, 디제이 려욱, 려욱 씨도 요즘 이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데요. 미국, 미국의 브로드웨이, 한국에서의 대학로에서 유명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청취자 먼저 첫 글자 정답을 말씀해 주세요.
유.
지, 컬.
에헤! 오늘 첫 번째 오 단계 성공자예요.
오, 진짜요?
오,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해요.
음. 자, 벌칙 하나.
벌칙을 뽑겠습니다.
빠밤.
딴딴딴딴.
다리 찢고 오 초 버티기.
어, 바지가 막 찢어지고 막 그런 거 아니겠죠?
그러면
어, 그냥 이러, 이렇게 해도 되죠. 이렇게. 음, 그런 식으로.
아,
지금 저희가 따로 찍고 있고요. 오!
바지가 찢어질 것 같아요. 될까요?
오!
오.
와, 되게 유연하다.
와.
와.
요, 감사해요.
오 단계까지
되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증조 할머니는 아빠의 할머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X!
어...
아, 오, 죄송.
자.
아, 아쉽다.
괜찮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laughs> 벌칙을 우리 씨엘씨가 또 받게 되죠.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칙 반사!
와, 와, 여기요.
어, 하나 뽑아주시고 저한테 주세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어, 슬픈 발라드에 맞춰 파워댄스 추기. 역시
어, 이 노래 너무 슬퍼요.
또 춤하면 몬스타엑스죠. 파워풀하지 않습니다. 네.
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 <laughs> 뿅, 투명 의자하고 삼십 초 동안 손 들고 서 있기.
아, 열심히 했는데. <gasps>
자,
와우.
어.
요거는 예, 우리 마무리 같이 하면서 시간이 너무 지나가지고 예, 이거 뭐 방송 끝나도 계속 하시면 되고요.
아, 네네네. 음, 어, 편해 보여요.
와, 이거 정말.
예.
<laughs>
스쿼트 자세인데요.
아, 지금 앉아 있는 거 아니죠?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요. 네.
예, 편하게. 민혁 씨 조금 앉은 키가 큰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예.
키가 크셔서. <laughs> 아, 오늘 너무 오 단계까지 가고 싶었는데 한 분밖에 못 가셔가지고 아쉬웠고
오늘 어떠셨나요? 음, 아쉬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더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민혁 씨 그래도 잘하시죠?
어, 네.
춤도 잘 추고 노래 잘하고.
<laughs> 아까 춤을
예, 끝!
끝난 건가요?
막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네.
우리 기현 씨가 다음 주에 오는지 안 오는지 여러분들 집중해
아유,
기대되네요.
주시고요. 예.
매니저 형.
<laughs> 그래서 네 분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